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시작부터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한번 던져볼까요? 여러분, 집은 왜 필요하나요? 달리 한번 질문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집을 왜 사야 될까요? <laughs> 너무 막연하죠? 집을 왜 사야 되는지. 그냥 막연하게 또 집을 왜 사야 되는지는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고, 또 어떤 분은 집을 사고 싶어도 돈이 없어서 사지 못한다라는 분도 계실 거고, 또 집이 현재 몇 채 가지고 있는 분 입장에서는 집은 어떻게 보면 거주의 목적이지만 또 어떻게 보면 투자의 목적이 집을 소유해야 되는, 또 집을 사야 되는 이유다라고 말씀을 하시겠죠. 오늘은 문득 우리가 부동산에 대해서 이 강남의 재건축 아파트들의 가격이 1년 사이에 몇 억이 올라가는 얘기를 듣고, 또 작년과 재작년에 대비한다면 정말 말 그대로 보통 사람들이 평생 지어질 수 없는 그러한 5억도 벌고 6억도 벌고 그런 시대가 이제 도래가 되었죠. 물론 이런 시대가 굳이 지금만 이루어졌다는 얘기는 아니죠. 부동산의 역사를 공부를 해보시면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투자 붐, 또 나쁘게 표현을 한다면 투기의 붐이 일어난 시기가 분명히 있었죠. 그런데 우리가 제가 보는 점에서는 우리가 부동산 광풍이다 강풍이다 하지만은 어떻게 엄밀히 보면 부동산 가격이 상승한다, 또 상승했다, 또 부동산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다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 부동산의 투자 종목 여러 가지 종목 중에서 과연 어떤 종목이 올랐을까라고 놓고 본다면 물론 이제 오른 지역도 있고 떨어진 지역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 이슈가 되는 거는 이제 여러 가지 투자 종목 중에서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아파트는 또 부동산이면서 또 뭡니까? 우리들이 거주를 하는 집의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문득 이 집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것 같아요. 집이라고 한다면 먼저 우리는 원시시대 때부터 그 가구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동굴 속에서 이렇게 출입문을 만들어서 이제 살고, 또 농경 문화가 이루어지면서 움막을 짓고 하면서 또 거주를 하고 그런 거죠. 그러면 우리가 집이라는 게 지금 당장 필요했던 게 아니라 이 사람의 존재가 발생한 그 시점부터, 즉 오래전부터 집의 개념은 반드시 필요한 개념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옛날 시절에도, 즉 원시시대에도 우리가 집을 통해서 밤에 짐승들이나 다른 나쁜 사람들의 공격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장소였지 않겠습니까? 또한 집을 통해서 가정이라는, 또 행복이라는 울타리, 그런 울타리를 형성했지 않겠어요? 그래서 예전부터 집은 필요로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한 집들이 하나씩 두 개씩 모여지고 모여져서 하나의 촌을 이루겠죠. 하나의 촌을 이루게 됐죠. 하나의 마을을 이루고 그게 촌이 이루어지고 부락을 이루어지고 그 부락이 또 뭉치고 뭉치고 뭉쳐서 작은 공동체가 형성이 됐겠죠. 그러한 공동체들이 또 뭉치고 뭉치고 뭉쳐가지고 결론적으로는 하나의 국가가 형성되겠죠. 그런 의미로 본다면 요 집이라는 개념은 국가를 이루는 하나의 작은 단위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우리나라 현재 거주하는 인구수를 조사를 하듯이 우리나라가 또 가정별로 또 가구수가 전체 몇 가구냐를 또 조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주택이 몇 채인가 또 조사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 보면 이 집이라는 개념은 국가적으로 볼 때도 상당히 진짜 국가를 이루는 가장 기초적인 단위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 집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예전에 이제 부모님들이 처음으로 내 집을 마련했을 때의 그 짜릿함이라고 할까요? 그 부모님들이 처음으로 이제 내 집이나 또 부모님들 처음으로 아파트를 장만하셔가지고 걸레를 들고 바닥도 그렇고 화장실 청소하는 모습. 저도 제 눈앞에 아직도 그런 장면들이 아직도 강하게 저희 뇌리 속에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제가 고등학교 때, 고1 때 처음으로 아파트를 사셔가지고 우리 집이라고 하시면서 어머니가 걸레로 우리 집이다 우리 집이다 하면서 청소를 하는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한 것 같아요. 우리 엄마 입장에서는 얼마나 우리 집을 갖고 싶었으며 또 얼마나 아파트에서 살고 싶었을까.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이 집이란 개념은 단순히 뭐 투기의 대상이다. 또 단순히 뭐 집은 그냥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 이렇게 볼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보는 어렸을 때의 집에 대한 추억은 이 부모님들이 정말 집을 가지시기 위해서 정말 정말 노력하셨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 예전에는 이제 그게 한국주택은행이지 않습니까? 지금은 케이비은행인데 <laughs> 아주 옛날에는 이제 주택은행이었으니까 그 통장, 청약 통장부터 해가지고 꼬박꼬박 뭐 2만원, 만원, 3만원씩 꼬박꼬박 납부를 해가지고 그게 뭐 5년 납부하고 10년 납부하고 그렇게 꼬박꼬박 납부하시기 위해서 배고픔을 참으시고 또 먹고 싶은 거 참으시고 또 좋은 옷을 입고 싶어도 참으시고 그 당시에는 정말 아끼고 아끼고 아껴가지고 그 통장 속에 돈을 만들고 그 통장으로 인하여 집을 당첨받는, 그랬을 때 내 집이라고 말을 하면서 청소를 하는 모습이 그 얼마나 행복하셨겠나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또 비단 부모님 세대들 뿐만이 아니죠. 저희 세대들 또한 이렇게 가정을 이루고 결혼을 하고, 물론 처음부터 뭐 이제 부모님이 잘 사셔가지고 이렇게 새로운 집을 사주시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하지만 저희 세대들 또한 처음 시작은 부모님들이 집을 사주는 세대는 아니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또한 처음에는 진짜 전세 보증금 뭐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짜리, 아니면 보증금 300만 원에 월세 20, 30부터 또 시작을 했겠죠. 그런 와중에 내 집 마련이라고 해서 딱 집을 샀을 때 그 좋아하는 모습들이 아직도 눈앞에 선한 것 같아요. 거기다가 예를 들어서 20평 아파트 살다가 이제 30평대 아파트로 가고, 또 30평대 아파트 살다가 이제 50평대 아파트로 가니까, 정말 집이 크면 클수록 이 행복 지수가 높다는 거는 이거 뭐 부정할래 부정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이제 또 저희 아들, 딸들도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 이제 시집 장가가는 나이가 또 되겠죠. 그러면 아들, 딸들도 이제 또 집에 대해서 저랑 같이 또 고민을 해야 되고, 뭐 그런 또 시대는 거예요. 이게 이 집이라는 건 저희하고 어떻게 사람하고는 집하고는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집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말고 이게 아니라 집의 개념은 왜 필요하냐라고 하면, 첫 번째 본다면 이제 심리적으로 내 집이 있다는 거는 뭘 할 수가 있다? 이제 안정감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집을 왜 사야 되냐라고 이렇게 압축을 한번 해드리면, 첫 번째로 보면 집이 있음으로써 우리는 인간적으로 심리적 안정감을 득할 수가 있다. 즉 가족 구성원들 간에 이제 든든한 울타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거기다가 또 집이 있게 됨으로써 이제 자녀 교육에 또 신경을 쓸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교나 앞에 있는 그런 아파트들은 인기가 좋은 이유가 다 자녀들을 위해서 이왕이면 공부를 해야 되는데 통학거리가 너무 멀면 이 공부하는데 또 방해가 되지 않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왕이면 가까운 곳에 집을 마련해서 거기에서 편안하게 공부를 할 수 있게끔, 그게 이제 부모된 입장에서 자녀에게 할 수 있는 노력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또 하나, 이제 자녀들 입장에서 이제 중학교나 고등학교가 된다면 이제 평생 같이 가야 될 친구들이 이제 형성되지 않겠어요? 예를 들어서 유치원 때 친구들이야 <laughs> 좀 시간 지나면 이제 빠이빠이인데, 이제 중고등학교 친구들은 그래도 평생을 갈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잖아요. 근데 좀 친구 사귀만 하면 이사가 월세 금액도 올려달라고 그러고 전세 금액도 올려달라고 하면 또 이사를 가야 되고, 이제 집을 사야 되는 이유는 가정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또 우리 가정 공동체들의 행복을 위해서, 또 우리 가정 공동체들의 심리적 안정감을 위해서 이제 집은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두 번째로 본다면 이게 거주의 목적으로 우리가 집을 샀는데 이제 한 3년 지나고 5년 지나고 10년 지나 보니까 내가 취득한 가격에 비해서 5년 뒤, 10년 뒤 내가 매도를 한다고 하면 이게 파는 가격이 더 비싸다는 거죠. 즉 취득 가격은 예를 들어서 1억 주고 샀는데 현재 이 집의 시세가 이제 2억이라는 거죠. 그러면 시세 차익이 1억이라는 거죠. 그래서 가만히 보면 지금부터 한 5년 전, 6년 전에 소형 아파트가 됐던 작은 아파트를 매수를 했다면 거의 지방이든 서울이든 수도권이든 간에 거의 평균적으로 거의 한 달에 100만 원 내지 150만 원씩 적금을 한 택이잖아요. 왜냐하면 작은 아파트라 하더라도 올라갔으니까 한 달에 몇백, 적게는 100만 원 이상 올라갔다는 얘기죠. 지금 같은 경기에, 지금 같은 불황의 시기에 지금처럼 일자리 구하기도 힘들고 또 개인적인 사업하시는 분들 얼마나 힘들어요. 요런 시기에 이게 한 달에 100만 원, 200만 원 적금을 한다는 거, 이게 굉장히 어렵고 힘든 거잖아요.
그런데 요 집을 사두면 이게 자연스럽게 가격이 올라간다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 안 사는 것보다 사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현재 또 전세를 사시는 분들, 이 전세로 사시는 것도 좋아요. 좋은데 다만 이제 전세 만기가 되면 전세금을 또 올려달라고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갑자기 목돈을 달라고 하는데 목돈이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전세자금 대출을 또 받으셔야 되잖아요. 또 아니면 다른 분들한테 돈을 좀 융통을 하셔야 되겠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돈을 융통하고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면 또 은행 이자라는 게 지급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요 집이라는 거는 왜 집을 사셔야 되냐라고 하면, 첫 번째는 심리적인 안정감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시세 차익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 본다면 쓸데없이 나가는 돈들을 줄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 아까 말씀드린 거잖아요. 전세자금 대출 이자 같은 거 납부해야 되고, 또 2년마다 한 번씩 전세를 옮기게 된다면 이사 비용이 또 들어가지 않겠어요? 이사 비용도 들어가고, 또 이사도 그냥 말끔하게 하면 되는데, 이사하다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전자제품이나 가구가 행여나 다치거나 또 행여나 파손이 된다면 그것도 어떻게 보면 마음이 아픈 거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로 보면 이 우리가 왜 집을 사야 되느냐, 지금 집 없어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보다는 그래도 집은 내 집 마련은 하시는 게 더 현명한 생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열심히 노력하면 본인의 자산이 증가될 수 있는, 또 본인이 열심히 재테크 공부도 하시고 또 일도 열심히 해서 돈을 많이 모으셨다. 그 다음에 이제 작은 아파트부터 시작해서 돈을 거기에 대한 또 이익이 창출됐다. 그러면서 또 한 채를 사셨다. 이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기 자산이 이제 증가가 되는. 근데 내 집 없이 지금 예를 들어서 전세를 사시거나 아니면 또 월세로만 사시는 분 입장에서는 아이 뭐니 뭐니 해도 현금이 최고야 <laughs> 라고 해가지고 그냥 현금은 땅에 묻을 수도 없는 거고, 물론 또 은행에 갖다 놓을 수는 있겠지만은 은행 이자가 얼마 안 되지 않습니까? 이제 그래서 은행 금리가 예전처럼 10% 이자를 준다면 그나마 은행에 돈을 맡겨도 재테크가 되잖아요. 돈이 돈을 버니까 은행 예금이 이자를 이자에 붙으니까 그래도 먹고 사는 건데, 지금은 저금리시다 보니까 은행에 왕창 돈을 맡겨놔도 그 이자가 너무 크지가 않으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가능하시다면 내 집 마련은 앞당기시는 게 좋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문득 과연 집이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혹시라도 시간이 되신다면 사랑하는 사람과 집에 대해서 또 아이들과 우리 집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